제가 사귀고 있는 여자친구에게는 쌍둥이 언니가 있습니다. 처음 지수와 언니 지연 씨를 만났을 때 정말이지 깜짝 놀랐습니다. 두 사람이 너무 똑같이 생겨서 누가 누구인지 도저히 구별할 수가 없었거든요. 몇 번 만나면서 겨우 익숙해지고 나니 작은 습관이나 말투에서 아주 미세한 차이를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수는 조금 더 활발하고 지연 씨는 좀 더 차분한 편이었죠. 얼마 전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를 가졌는데 지수도 지연 씨도 모두 참석했습니다. 분위기는 좋았고 다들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수 옆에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고요. 그러다 지수가 잠시 화장실을 간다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잠시 후 제 옆에 앉아있던 사람이 슬그머니 어깨에 기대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술 기운에 취해서인지 아니면 그 사람 특유의 향기 때문인지 저는 당연히 지수라고 생각했습니다. 조용한 목소리로 귓가에 속삭이더군요. 저도 모르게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익숙한 실루엣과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순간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 여자친구라고만 생각했죠. 고개를 돌려 그 사람의 얼굴을 바라보며 저도 모르게 입술을 가져다 댔습니다. 부드러운 감촉에 눈을 감는 순간 뭔가 이상한 기분이 스쳤습니다. 아주 짧은 찰나였지만 왠지 모르게 평소와 다른 낯선 느낌이 들었던 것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제 앞에 있는 사람이 지연 씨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하고 심장이 발끝까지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익숙했던 지수의 모습이 아니라 지연 씨의 표정이 제 눈에 들어왔거든요. 지연 씨도 저와 마찬가지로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그 짧은 순간이 영원처럼 느껴졌습니다. 어색한 침묵이 흘렀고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주변은 여전히 시끌벅적했고 다른 사람들은 우리의 이상한 분위기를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지연 씨는 황급히 고개를 돌렸고 저도 억지로 아무렇지 않은 척 시선을 피했습니다. 그때 화장실에 갔던 지수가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 어떤 표정 관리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지수를 보자마자 엄청난 죄책감과 불안감이 밀려왔습니다. 지연 씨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듯 행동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그 짧은 순간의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지연 씨를 볼 때마다 그날의 일이 떠올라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취해서 착각했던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지연 씨가 지수처럼 행동했던 것인지조차 분간이 되지 않습니다. 가장 두려운 것은 지수에게 이 사실을 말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평생 혼자 이 비밀을 안고 살아야 할지조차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